예, 새누리당 노철래 의원입니다. 예, 우리 인사청문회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청문회가 인신공격성 청문회로 이제 지금 번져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. 그거는 좀 지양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하면서 우리 검찰의 무능의 현주소라고 해야 되나, 그 무능의 한계를 좀 몇 가지 묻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윤석열 전 팀장하고 관련된 겁니다. 지난 팔월 대검찰청, 대검찰청 감사위원회에서 국정원 사건과 관련해서 조영곤 서울중앙지검장을 제외하고 윤석열 팀장은 정직 그 삼 개월, 그리고 박형철 부팀장은 감봉, 이렇게 해서 법무부, 법무부 징계위원회에게 징계를 요청을 했어요. 그건 알고 계시죠?
아마 양정은 제가 듣기에는 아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다만 그 한 사람은 정직, 한 사람은 그냥 감봉.
감봉.
예, 그리고 그 구체적으로 감봉이 과연 몇 개월이냐, 정직이 몇 개월이냐, 그거는 제가 듣기로는
그럼 언론은 왜 삼 개월로 보도가 됐죠?
삼 개월도 있고 이 개월도 있고 일 개월도 있고 아마 언론은
그래서 삼 개월로 보도가 됐더라니까요. 네. 언론에 보도된 게. 그래서 저는 그 언론을 좀 인용한 겁니다. 네. 자, 조 검사장은 이게 대검 또 발표 이후에 사건 지휘와 조직 기강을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해서 사퇴를 했습니다. 그렇죠.
네,
동사건의 그, 거, 그 감찰 관점은 제가 볼 때 적법한 보고 절차를 거쳤느냐 하나 하고 수사 지휘부의 압력이 있었느냐 하는 게 두 가지로 요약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렇습니까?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잘 모르세요?
네,
근데 윤 팀장은 정상보고를 하지 않은 이유를 수사기밀이 국정원 측에 누설될 우려가 있어서고 상부 보고 시 수사가 제대로 안 될 것을 우려해서, 그러니까 그 상부 보고 시 수사가 제대로 안 될 건 외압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. 외압 때문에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서 안 했다, 그거였는데, 이번 감찰 결과를 보면서 윤 팀장이 검찰 지휘단에서 어떻게 수사를 방해했는지 하고 외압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떤 그 증거를 내놓은 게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뭐 좀 자존심 상하는 쪽인데 검찰 쪽에서는 무능의 한계라고 현주소라고 얘기를 했는데, 감찰부에서 꽤 한 삼 주 정도 했죠, 저는?
그 기간은 잘 모르겠습니다.
네. 그 정도에서 계속 얘기는, 계속 얘기가 나왔던 외압하고 지휘라는 어떤 그 수사방해, 이걸 못 찾아냈거든요.
그 이유가 뭘까요?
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
자꾸 모른다는 말씀만 하시니까. 난 대한민국 검찰이 가장 그 우수한 검찰이라고 그건 생각을 해왔는데 이 지휘라인에서 어떤 수사방해를 했는지 외압에 대한 명확한 증거를 찾아내지를 못했다. 그렇다면 이거는 반쪽 감찰이지. 앞으로 이런 사안이 다시 될 때 이렇게 국민들이 좀 검찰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아, 저 수사 발표를 보니까, 아, 감찰 발표를 보니까 진짜 저런 게 외압이었고 저게 수사 방해였구나. 그래야 징계를 한 거에 대한 이해와 납득이 가지. 근데 이걸로 봐서는 지금 왜, 왜 이 윤석열 씨나 박형철 씨나 들이 응? 정직을 당하고 감봉을 당했느냐 하는 거를 이해를 못해요. 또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응? 조 검사장은 사표를 내고. 그러니까 지금 검찰총장 후보로서 앞으로 검찰총장이 되신다는 참 전제? 그건 좀 뭐합니다만은 어떻든 이런 감찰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런 질책은 뭐 만약에 앞으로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다시는 감찰에서 그런 이야기가 안 나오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떻게 보면 그 수사방해나 외압은 윤석열 팀장의 그 자의적인 어떤 그 해석에서 나온 건가요? 판단에서? 그렇게 봐야 되나?
구체적인 감찰 내용은 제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.
전혀 모른다고 자꾸 하니까 이게 제 질문도 자꾸 모르는, 모르는 쪽으로 이렇게 빠져들어가네, 결국에. 자, 윤 지청장은 지난달 국정감사장에서 뭐라 했냐면, 조, 조 지검장에게 국정원 직원 체포와 압수수색 계획을 보고하자 야당 도와주기 하느냐라고 화를 냈다고 그랬어요. 자, 그러면서 야당 도와주기 하느냐 하면서 하려면 내가 사표 낸, 사표를 낸 뒤에 하라. 그럼 이제 조 지검장 사표 냈으니까 야당 도와주기가 뭐가 야당 도와주기인지 그거 감찰을 하든지 수사해야 되네.
지금 법무부의 감찰에 회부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.
그건 지켜보고. 그럼 또 하나. 윤 팀장은 정직 처분에 의로운 검사로 별칭을 얻었어요.
정직 처분하니까 의로운 검사로 지금 시민들한테 비춰지고 있고, 검토 조사해보자고 했던 조 지검장은 그간 쌓여온 명예를 버리고 사퇴까지 하는 이런 경우 김 후보자께서는 누가 더 검찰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으로 보입니까? 조 검사장하고 윤 팀장하고.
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.
그래서 왜 내가 검찰의 어떻게 보면 이 무능의 한계라고 하는 소리를 진짜 자존심 상하시겠지만 하느냐 하면, 이런 등등의 과정을 쭉 보면서 대한민국 검찰이 어쩌다 여기까지 이 상황까지 됐는가 하는 게, 저도 저는 비법조인입니다. 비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진짜 한심스럽고 개탄스럽다 하는 쪽에서 이 몇 가지 질의를 했습니다. 종합적으로 이 검찰이 다시 태어나, 다시 태어나야 되는데, 만일에 검찰총장이 되신다면 우리 검찰 어떻게 바꿔보겠습니까?
아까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일차적으로 공직윤리의 확립이라 생각합니다. 검사 한 사람 한 사람의 공직관을 새로이 확립을 해서 주어진 본연의 업무를 제대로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
네, 노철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어, 정의당의 서기호 의원님까지 질의하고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